밍아밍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봄이에요. 신입생이든 재학생이든 대학생이라면 가장 설렐만한 계절이 바로 봄일 거거든요. 개강이 있기도 하고 날이 좋으니까 놀러가기가 너무 좋잖아. 봄에 이런 즐거운 두근대는 기분을 표현하기 딱 좋으면서도 지금부터 오래오래 두고 입을 수 있고 여러분의 몸에 편하게 착 감겨줄, 지금 사면 졸업 때까지 입는 주구장창템을 여러분한테 소개합니다. 혹시 평소에 편안하고 캐주얼한 무드를 좋아하시나요? 어, 꾸안꾸 느낌도 좋아하시고요. 네. 저랑 취향이 완전히 같으시네요. 이런 분들한테는 아마 굉장히 만족스러울 만한 라인업일 겁니다. 오만 원대 제품부터 이십만 원 후반대 제품까지 다양한 가격대에서 골라 준비를 해봤고, 이 옷들은 전부 머스트잇에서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머스트잇은 예전부터 파워 정품만을 판매하는 명품 플랫폼으로 굉장히 유명했는데요. 우리가 막 흔히 이야기하는 명품인 뭐 샤넬, 디올 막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컨템포러리 브랜드부터 하이엔드 브랜드, 의류까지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는 플랫폼이에요. 머스트잇에서 핫딜이나 특가딜을 진행하는 상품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냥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해가지고 구매해서 막 이게 정품이 아닐까봐 불안해하시는 것보다는 머스트잇같이 신뢰도 높은 플랫폼에서 믿을 수 있는 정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시는 게 여러분의 정신건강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밍찌채널.
이거야말로 여러분들 정말 이 봄에 사야 된다. 세인트 단가라 티셔츠. 봄에 외부 나들이 가실 생각 있으세요 혹시? 네. 이거 입고 사진 찍으셔야 되거든? 어, 이거 입고 사진 찍어야 돼. 일찍 사야 더 많이 입는 제품. 단가라 티셔츠는 정말 기본템 중에 기본템이잖아요. 여러분들 오히려 이런 기본템이 싸다고 아무 제품이나 사면은 정말 안 예쁘고 오래 못 입거든요. 단가라가 기본템이라는데 나는 이상하게 단가라를 못 입겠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면 세인트 제임스 한번 구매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대표적인 세인트 제임스 제품으로는 길도랑 민콰이어가 있는데 어, 요거는 길도입니다. 길도 제품이 약간 빳빳하고 힘이 있는 제품이라면 민콰이어라는 제품은 약간 부들부들 야들야들 요런 느낌의 얇은 옷이에요. 취향에 따라 맞춰서 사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취향이 길도예요, 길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입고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목이 얕고 넓게 파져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어, 리틀 비트 두꺼운 재질에 빳빳해서 형태감이 잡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여기 이렇게 라벨이 한쪽 팔에 달려있고 양쪽 팔에는 이렇게 팔꿈치 쪽에 이렇게 패치가 달려있는데 이게 또 너무 귀엽다. 이것 때문에 사람이 미치는 거거든. 그 길도를 입는 방법에는 약간 정석처럼 내려오는 방법이 있는데 끝소매를 살짝 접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걷어입는, 이게 어떤 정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길도를 입는 데 있어서. 단가라 제품 중에 가장 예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건조기를 돌리거나 따뜻한 물에 세탁하면은 살짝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나온 방법이 그냥 한 치수를 크게 사서 편하게 세탁기 돌리고 편하게 건조기 돌리면서 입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게 나야. 그래서 보통 제 체격에는 삼 사이즈를 많이 가라고 하시는데 저는 사 사이즈를 사가지고 품이 좀 남고 살짝 길어요. 근데 뭐 어차피 이런 옷들은 바지에 넣어 입으니까 별 상관없어요. 안 거슬려요. 아주 기본적인 아이템이다 보니까 청바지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특히 이 패치랑 딱 맞춰가지고 바지 입으면 얼마나 귀엽게요? 슬랙스에 입어도 굉장히 단정한 느낌으로 잘 어울리고 여기에 스니커즈를 신어준다? 그럼 난 진짜 선남 선녀의 정석이라고 생각해. 자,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너무너무 가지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피어 오브 갓 에센셜 후드. 피어오브갓 에센셜은 뭔가 좀 귀하게 자란 느낌이야. 뭐 그래서 가격도 귀하긴 한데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도 엄청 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 이런 로고 딱! 딱! 이렇게 좀 과하지 않은 로고 포인트가 있어서 정말 손이 너무 자주 갈 것만 같은 제품이다. 돈만 많으면 진짜 색깔별로 사고 싶다. 물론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막 턱턱 사기에는 부담스러운 가격이지만 큰맘 먹고 이렇게 비싼 제품 한번 사가지고 좀 기분 좋게 여러 번 입으면 그게 진짜 뽕 뽑는 거라고 생각해. 후드랑 같이 입을 수 있는 같은 재질 같은 색깔의 sweatpants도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입어보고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알아? 와, 사람들이 왜 피오갓 피오갓 에센셜 에센셜 하는지 알겠다. 이 소재가 보온성이 있긴 있는데 되게 가벼운 보온성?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무겁지 않은 재질이고 저는 그 피오갓의 카키, 오트밀 이렇게 채도가 살짝 빠진 약간 밍밍한 컬러 이런 컬러들 진짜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 촬영 구도상 바지는 안 보이지만 제가 지금 바지도 입고 있는데 진짜 세트로 입으니까 기분이 더 좋아져. 이 제품 자체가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나온 편이 아니고 오버하게 나와가지고 아주 편하게 여러분들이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남녀 공용이어서 비교적 체구가 작으신 여성분들은 너무 큰 사이즈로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워낙 오버핏을 좋아하다 보니까 좀 크게 입고 싶어서 큰 사이즈를 살까 했지만 지금 입고 있는 S 사이즈가 딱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로 입고 나니까 뭔가 다리가 허전해서 이렇게 메종키츠네 양말도 이것도 같이 신어볼게요. 큐티한 메종키츠네 양말도 준비를 해봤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여우가 너무너무 귀여워요. 더 이상 발목이 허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룩북 촬영 준비하면서 방금 양말을 보니까 다른 핫 아이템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세 시간 전에 주문해놓은 게 있거든요. 올 때가 됐는데. 어? 왔다. 나가요!
머스트잇에서 세 시간 전에 깜짝 배송으로 시킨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와! 머스트잇에는 해외 명품 브랜드가 많다 보니까 해외 배송 제품을 시키시면 최대 이 주까지 소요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처럼 좀 급하게 어떤 제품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일반 국내 배송 제품이나 이 머스트잇의 깜짝 배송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깜짝 배송 상품은 따로 표시가 되어 있고 주문하실 때 예상 소요 시간이나 퀵 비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한번 바로 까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메종키츠네 후디 여러분한테 보여드립니다. 요즘 돈 좀 써야겠다라고 하시면 다 요 브랜드 사시는 것 같아. 앞서 보여드린 양말에는 그냥 여우가 있었다면 이 후디에 있는 거는 회색 친구 그레이 폭스예요. 사실 제가 그렇게 메종키츠네 제품을 많이 사본 건 아니지만 저는 그 메종키츠네의 네이비 색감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그레이 폭스 패치와 함께라면 블랙이 더 예쁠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블랙 제품을 주문했는데 탁월한 선택이었다. 흰색, 회색, 검정색 이렇게 무채색으로만 좀 깔끔하게. 제가 이 제품은 방금 받았기 때문에 입어봐야 알 것 같아요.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저도 이번에 메종키츠네 후드를 처음 사봤거든요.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메종키츠네 후드는 오버핏 말고 정핏으로 가야 된다. 특유의 정돈되고 단정한 유럽 느낌을 살리려면 오버핏 말고 정핏으로 가라, 이러시는 분들이 많던데 저는 뭐 워낙 넉넉한 옷을 좋아하기 때문에 실측을 보고 M 사이즈로 시켜봤는데 어, 확실히 어깨 부분이 약간 좀 어깡처럼 들뜨는 부분이 있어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실측을 잘 보고 구매를 하시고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베이직한 검정색 후드이면서도 헬렐레 막 나 힙해 막 요런 느낌 말고 이렇게 단정한 후드 찾으시면 역시 메종키츠네 후드가 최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앞에 것들이랑 느낌이 조금 다르네요. 날씨 풀리면 이 후드에다가 데님 청바지나 스커트 같은 거 입고 밖에 나들이 나가면 어, 너무 좋을 것 같아. 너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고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스투시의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편하게 이곳저곳 아무데나 걸쳐도 스투시라는 브랜드가 주는 그 스트리트 감성이 있거든요. 스투시 제품은 저도 고등학생 때부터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용돈을 쫌쫌따리 모아서 한두 개씩 샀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만만한 가격은 아니에요. 살 때는 조금 비싸다 싶어. 하지만 고등학생 때 산 걸 아직도 입고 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비싸더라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streetwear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우리 스투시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단가는 비싼데 사고 나서 보면 또 이만큼 잘 입는 게 없다. 일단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제가 스투시 제품 중에 가장 추천하는 제품이 이렇게 이렇게 스탁 로고만 쬐까맣게 있는 거. 로고가 크지가 않으니까 아주 깔끔하고 오래 입을 수 있지. 유행도 안 타고. 봄이고 하니까 이제 제가 좋아하는 밝은 하늘색으로 컬러를 골라봤는데 나한테는 이런 컬러 약간 부담스럽다, 그런 분들은 스톡 로고가 이렇게 작게 있는 제품으로 뭐 네이비, 그레이, 블랙 이런 컬러로 가시면 굉장히 무난하게 오래오래 두고 입으실 수가 있죠. 맨투맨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굉장히 기본템이다 보니까 데님에도 편하게 입어지고 트레이닝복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지만 요 스투시 로고, 요거 요 로고 하나로 부담스럽지 않은 절제된 스트리트함을 온몸에 끼얹어 버린다. 아 그런데 이 스투시 제품은 여러분들이 사이즈를 잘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스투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정핏으로 입는 것보다는 오버핏의 느낌을 더 좋아합니다. 저는 그게 더 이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실측 사이즈를 잘 체크하시고 본인이 원하는 핏에 맞춰서 사이즈를 잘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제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 중에 가장 저렴하지만 전혀 전혀 꿀리지가 않는다. 바로 챔피언 후드 집업! 오, 소리 질러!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제 취향 좀 확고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 굉장히 베이직한 아이템에 부담스럽지 않은 로고 플레이. 어, 부담스럽지 않은 로고 플레이. 이런 제품이 기본템이지만 심심하지 않고 휘뚜루마뚜루 입기가 편해. 오래오래 두고두고 입더라고. 네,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좀 잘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지퍼를 끝까지 채웠는데 나는 정말 이런 챔피언 후드 집업 같은 옷이야말로 대학생의 활기를 잘 표현해주는 옷이라고 생각해. 아침에 지각해서 수업에 뛰어갈 때, 시험 기간에 옷 이것저것 갖춰 입을 정신 없을 때, 공강이라서 자취방에서 짱 박혀서 쉬고 있는데 친구가 밥 먹자고 갑자기 불러낼 때, 어느 때나 훅 걸쳐주면 되는 아이템이잖아요. 기모도 그렇게 막 두꺼운 편 아니라서 더욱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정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지.
밍찌채널.
제가 가지고 온 제품들을 모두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브랜드나 제품 머스트잇에 있습니다. 패션 아이템뿐만 아니라 라이프 카테고리에 들어가시면은 뭐 인테리어 용품, 학용품 뭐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찬찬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뭐 머스트잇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머스트잇은 정말 믿고 구매할 수 있는 플랫폼이지만 혹여나 정말 정말 혹시나 정품이 아니면 이백 퍼센트 책임 보상을 진행하고 있고 배송이 지연되면 거기에 따른 보상 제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머스트잇을 이용하시던 분들이라도 모를 만한 꿀팁인데 의류, 가방, 지갑, 벨트, 슈즈 제품들은 무상 프리미엄 에이에스를 구매 후 육 개월간 제공을 한다고 하니까 잘 기억해놓고 있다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대학생들이 삼월에 꼭 가져야 되는 아이템들을 꼽아봤고요. 저는 정말 뭐니뭐니 해도 만만하고 편하게 쉽게 입을 수 있는 옷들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본인이 어떤 스타일인지, 본인이 어떤 옷에서 가장 편하게 활동할 수 있는지 잘 생각을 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오래오래 행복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겁니다. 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민빠민빠롱 안녕!